<laughs> 잘 보시면 제가 생각보다 되게 볼륨감도 있고 좀 섹시하고. 알았어요. 결국 여러분들도 노출 같은 게 좋으신 거죠? 잘 보시면 제가 이제 이렇게 볼륨이 있어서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섹시한 타입이거든요.
뭐요?
뭐랄까 군살 하나 없는 slender스러운 몸인데도 보시면 딱 알겠지만 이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도 되게 곤란한데 진짜 더는 못 참겠네요. 제가 진짜 이것만은 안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여러분들이 이렇게 <laughs> 아이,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<laughs>
무친년에.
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
루묭님 가슴패드 만들어도 되나요?
보시면
이 고양이가 더 섹시하다.
미가 미안해. 그러니까 그것 좀 치워줄래? 안 치우면 돈으로 때릴 것 같아.
이렇게 가슴이 흔들린답니다. 출렁 출렁 우흥 출렁 우흥. 누가 봐도 순수한 저의 몸인데 혹시 제가 너무 탐나시는 하! 이런 말해버렸다. 어떡해. 우흥 우흥 아하. <laughs> 제가 그렇게 아씨.
응장 사랑해.
<laughs> 아, 이런 보여버렸어. 깍! 어디 보는 거야, 헨타이!